멜로가 체질은 이렇게 말해. 우리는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미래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존재다. 우리 사랑하는 사이였지만 누가 누구한테 비싼 밥 사주지 못한 거 후회해야 할 건 아니야. 나도 너한테 이런 음식 못 사준 건 똑같아. 너 미워하고 욕하고 그래. 최근까지 그랬던 거 맞아. 나도 당연히 후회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조금 달라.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기대가 지난 시간에 대한 후회를 앞질렀달까? 그때 우리는 그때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한 거야. 지난 시간은 그냥 두자, 자연스럽게. 진주는 알았다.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후회보다는 기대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멜로가 체질은 이렇게 말해. 지난 시간은 자연스럽게 흘려보내고 앞으로의 시간을 기대하며 살아가자.